친구들 안녕, 또디팡이에요. 오늘은 저번 잠자리 만들기에 이어서 뭐를 만들까나 책을 넘겨보면 여기 기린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럼 출발! 먼저 필요한 부품부터 살펴볼까요? 기린의 눈과 귀, 꼬리가 될 재료와 다음은 기린의 몸통, 납작한 초록색 네모 블럭, 그리고 한 칸짜리 작은 초록색 블럭, 마지막으로 두 칸짜리 블럭이 있으면 돼요. 이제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기린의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 납작한 블럭 두 개를 직각으로 이어주고 그리고 한 칸짜리를 블럭을 이렇게 끼워주세요. 그리고 동글동글 검은색 눈을 끼워주면 눈 완성! 마지막으로 주황색 뿔을 끼워줘서 얼굴을 완성해 볼게요. 다음은 몸통을 만들어 볼게요. 정사각형 블럭 두 개를 이어주세요. 기린의 몸통을 만들었으니 발도 달아줘야겠죠? 이렇게 한 칸짜리 블럭을 몸통의 가장자리에 한 개씩 끼워주세요.
그리고 두 칸짜리 블럭을 기린의 몸통에 같이 끼워주세요. 이 두 칸짜리 블럭이 다리가 되겠죠? 자, 몸통 완성! 꼬리도 끼워줄게요. 딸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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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그닥. 기린이 뛸 준비가 되어 있어요. 남아있는 납작한 정사각형 블럭 4개로 기린의 키다란 목을 만들어줘야겠죠? 한 개, 아이고 아이고. 한 개, 두 개, 세 개, 마지막까지 네 개. 얼굴을 이어주려고, 근데 얼굴을 약간 잘못 만들어서 얼굴과 목을 이어줄 수가 없어요. 괜찮아요. 아주 쉽게 수정할 수 있답니다. 얼굴 블럭을 빼서 다시 맞게 수정해줄게요. 실수해도 당황하지 말고 하나씩 고쳐가면 된답니다. 이렇게 얼굴과 목을 연결해주면 완성! 목이 긴 기린, 어서와. 초록색 기린은 처음이지? 목이 긴 초록색 기린. 근데 초록 기린이 혼자라 너무 외로워하는 것 같아서 또디팡은 초록 기린에게 친구를 만들어줄 거예요. 초록 기린의 친구 파란색 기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와 같이 준비되어 있는 블럭들을 이렇게 이어줄게요. 눈도 끼워주고 초록 기린 얼굴 만들 때 실수했던 이 부분도 실수하지 않게 집중해서 함께 만들어요. 이렇게 노란색 귀를 끼워주면 파란 기린 얼굴 완성! 아까와 같이 몸통과 다리를 함께 만들어줄게요. 끼워주고 또 끼워주면 몸통과 다리 완성!
귀도, 아니, 꼬리도 같이 끼워줄게요. 파란 꼬리. 파란 기린은 초록 기린과는 다르게 골고루 먹지 않고 운동도 열심히 하지 않아서 키가 크지 않았어요. 우리 친구들은 음식 골고루 먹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 해요. 키가 조금 작은 파란 기린 완성! 오늘은 기린 친구들과 재밌게 놀았는데 다음에는 어떤 친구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궁금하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친구들 안녕! 또디팡이에요. 오늘은 창의 가득 미술놀이를 할 거예요. 다양한 재료를 사용해서 같이 놀아볼까요? 그럼 출발! 책에는 어떤 내용이 있을까나? 같이 책을 보면 우와, 되게 많은 종류의 재미있는 미술놀이가 있어요. 이 중에서 오늘은 또디팡과 생일 축하해요 미술놀이를 해볼게요. 먼저 준비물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 준비물은 알록달록 생일초, 그리고 목공풀만 있으면 돼요. 먼저 생일초를 우리 친구들의 나이만큼 준비해요. 그리고 가위로 친구들이 원하는 길이로 싹둑 싹둑 잘라줘요. 가위를 쓸 때 손 다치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써야 해요. 그리고 목공풀을 가지고 와서 초록색 생일초에 목공풀을 발라줘요. 옆으로 빠져나가도 괜찮아요. 그리고 생일초를 케이크에 붙여주세요. 짜잔! 초록색 생일초 하나 완성! 생일초를 더 붙여볼까요? 이번에는 빨간색 초. 초가 잘 붙을 수 있게 꾹꾹 눌러주세요. 두 번째 빨간색 초도 완성! 이번에는 보라색 초도 붙여볼게요. 노란색 초도 붙여볼까요? 목공풀을 바르고 바르고 이렇게 또디팡처럼 목공풀을 꼼꼼히 발라주면 더욱 잘 붙겠죠? 짜잔! 또디팡은 참 잘 발랐죠? 헤헤. 조심조심 잘 발라주세요.
바르고 바르고. 자, 마지막 핑크색 초를 케이크에 붙여볼까요? 짜잔! 생일 케이크에 초를 다 붙였어요. 잠깐! 근데 아직 다 끝난 게 아니죠. 케이크에 초를 꽂았으면 촛불을 붙여야겠죠? 또디팡은 색연필을 이용해서 촛불을 그려줄게요. 빨간색, 노란색 색연필을 이용해서 촛불을 그려줘요. 이따가 촛불을 후 불 때 어떤 소원을 빌지 생각하면서 그려주세요. 어떤 소원을 빌까나? 엄마랑 아빠한테 놀이공원 가자고 얘기해요. 이렇게 촛불을 다 붙여주면 완성! 생일 축하해요! <laughs> 친구들, 재밌었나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재밌는 놀이를 할까요? 다음에도 우리 같이 놀아요. 안녕!